23일 아침입니다.
Kanskje en halv meter høy.
아침이 좀 비싸다고 생각했었는데 이렇게 샌드위치를 쌀 수 있네. 지금 샌드위치 싸가지고 샌드위치 싸겠습니다. 아, 독일분이 가르쳐 주셨어. 어쩐지 사람들이 막 싸고 있더라고. 샌드위치 쌌습니다. 든든해. 이 요거트 하나만 먹고 가겠습니다. 야, 쌀쌀하네. 아, 저 밖에 나와 있을걸. 아, 밥을 앉아가지고 1시간 반 동안이나 멍 때렸네. 야, 씨, 오늘은 진짜 와, 어제가 진짜 추웠지. 저길 넘어왔습니다. 저기. 야, 지금 제가 1400까지 올라왔으니까 지금 1227. 지금 여기 고도는 1227. 아, 준비하고 가야겠다. 내려가는 길도 이쁠 것 같아. 명 남기고 가겠습니다. 야, 좋았다. 좋았습니다. 오케이. 갑니다. 핀세. 그래서 한 얼마 썼나? 한 20만원 썼나? 그래도 1박에 식사를 4끼나 했으니까 4끼나 했고 맥주도 2잔 마셨으니까 노르웨이에서 이 정도면 가성비가 갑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 쉬길 잘했습니다. 어제 딱 들어가니까 긴장이 확 풀리니까 온몸이 쑤셔. 팔이랑 계속 올라갔더니 그래가지고 뜨거운 물로 잘 씻고, 와, 완전히 날씨가 완전히, 와, 어제랑 완전 다르네 진짜. 야, 진짜 죽입니다, 죽여. 야, 내가 생각했을 때는 그 3대 트레킹도 좋지만, 3대 트레킹도 할 수 있으면 좋지만, 그 피오르 타고, 피오르 그 유람선 타고 거기서부터 백패킹 해도 현지인들이 하는 것처럼 여름에는 사람 엄청 많을 것 같아. 그리고 여기 호텔도 회원 가입하면 혜택이 있는 것 같습니다. DNT, DNT, DNT. 이 코스도 트레킹으로 유명할 것 같아. 보니까 숙소가 많아. 지금 성수기 아니어서 그렇지. 아니, 햇살이 너무 따뜻하니까 너무 좋다. 오슬로까지는 287이고 287 남았고, 캠핑장까지, 오늘 갈 캠핑장까지는 104km 정도 됩니다. 104km. 사실 100km하고 140km 두 개 찍어놨었는데 아침에 능기적 해가지고 원래 아침에 빨리 나오려고 했었는데 그냥 밥 먹고 그냥 멍 때리다 보니까 그냥 3일 만에 가기로 했어요. 어차피 3일 만에 가. 3일 뒤에 이제 오슬로 가가지고 오슬로에서 4박 하면서, 오슬로에서는 그냥 오슬로 패스 끊어가지고 그냥 버스 좀 타려고, 시내버스 좀 타려고, 그냥 시내버스 타면서 그냥 놀려고 그냥. 그 오슬로 패스 끊으면 트램이랑 지하철이랑 버스랑 다 탈 수 있으니까. 야! 진짜 너무 좋다. 너무 좋습니다. 아, 햇살이 너무 좋다. 따뜻합니다. 따뜻해. 햇살이. 너무 예쁩니다. <laughs> 날이 풀리니까 너무 좋다.
<laughs> 풀린 건 아니야. 지금 한 2도 되나? 2, 3도 되나? 높아가지고 지금 1200대 해가지고 이제 내려가니까 내려가면 또 따뜻해지겠지. 아, 일주일 동안 비 예보가 없어가지고 아씨 기분이 너무 좋아. 아, 일주일 동안 비 예보 있으면 막 기분 꿀 막 탈 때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 막 타기 전에는 막 기분이 꿀꿀해가지고 막. 야, 진짜 여기는 트레킹 코스로 트레킹 코스 아니 근데 여기가 이 자체가 트레킹 코스니까 자전거뿐만 아니라. 너무 좋습니다. 아, 이거 찍어놔야겠어. 그냥 올릴 생각 안 하고 요거 파일은 하나 따로 그냥 요 국립공원 저장시켜 놔야겠다. 안 되겠다. 아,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올라올 때는 진짜 개역 같았는데, 아, 진짜 올라오면서 진짜 1400m 올라오면서 진짜 씨, 거기다 눈까지 내려가지고 씨. <laughs> 어제 현지인이 말해줬는데 여기 눈 오면 5m까지 쌓인다고. 5m까지. 그러니까 어제 재수였어. 어제 눈 별로 안 오길 재수였지. 아, 그리고 마을 빠져나오니까 인터넷 안 됩니다. 아, 근데 미리 찍어놔가지고 찍어놓을 필요도 없어. 지금 이 코스가 지금 트레킹 코스여가지고. 아, 10km 왔습니다. 10km. 아, 진짜. 아, 너무 좋다. 좋습니다. 좋아. 야, 근데 여기는 10월달 되면 진짜 못 오겠다. 자전거 타고는. 9월달인데도 지금 기온이 어제 잠잘 땐 보니까 막 마이너스 4도까지 떨어지고 지금도 한 2도 될까? 지금 한번 봐봐야겠네. 아, 딱 막차인 것 같아, 막차. 오, 계속 이 산길 달리고 있습니다. 아, 17km 왔네, 17km. 17km. 11시 반, 17km? 생각보다는 많이 안 못 왔네. 100km 가야 되는데. <laughs> 아.
이제 좀 내려왔더니 지금 1000m 아래는 아니고 한 1000m 근방이에요. 이제 좀만 더 가면 마을 나오는데 이제 눈은 다 없어졌습니다. 아따, 9월달에 눈을 보고 진짜 추울 거랑은 상상했지만 눈까지는 상상을 못했습니다. 9월달에 어디 네팔도 아니고 진짜. 아, 풍경이 완전히 달라졌어. 가을 풍경 돼버렸어 또 갑자기 또 이게. 아, 길도 좋아졌네. 길도 넓어졌고. 아, 여기다 차 놔두고 이렇게 자전거 타러 오는구나. 여기 잠깐 쉬겠습니다. 한 번도 안 쉬어가지고 12시 6분인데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 오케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구나. 아, 진짜. 그래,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핀 플레임. 제 플레임 올라와가지고. 아, 핀세. 야, 몰라. 이거 무슨 글자인지 모르겠어. 기차도 가고 여기서 인증샷 찍고 가야지. 오케이, 여기 잘했다. 오케이. 싸운 햄버거 좀 먹겠습니다. 자전거 도로가 있나? 자, 가보겠습니다. 자전거 도로 아닌 것 같아. 아, 춥다. 가시죠, 사겠습니다.
40도에서 60도야. 우선 원자 닫아버리면
조방원이 떠올랐거든. 그 전에는 쭉.
그냥 조방원 막 한화 에어로부터 시작해서 그냥 소위 수출.
이거 무슨 말이지? 볼까? 우스.
우스타오 스베겐, 우스타오 스베겐. 이건 제 발음입니다. 아니야 여기. <laughs> 먹을 좀 사겠습니다. 오케이. 마지막에 이런 날씨를 보여주는 거야. 이제 가야 되는데. 응? 아, 왜 계속 내리막길이 아니지? 왜 계속 올라가지? 아, 계속 7번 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뭐냐, 오늘 찍어놓은 캠핑장까지는 62km고 62km. 아, 계속 이 7번 도로 타는데 고도표 보니까 1000에서 200까지 내려가. 200까지 내려갑니다. 그래서 금방 갈 것 같아요. 한 3, 4시간? 그래서 더 갈까 멈출까 그냥 고민 좀 해보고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길은 너무 좋아. 아, 화장실 가고 싶다. 다 화장실 못 가고 있어 지금. 길이 너무 뻥뻥 뚫려 있어가지고 저기서 가야겠다. 아니 너무 도로 타고 내려오니까 추워. <laughs> 아무것도 안 하고 내려가기만 하니까 추워.
300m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아, 그래. <laughs> 추워, 추워. 아, 그래가지고 여기 도로 들어가니까 트레킹 코스 들어가겠습니다. 천천히 가겠습니다. 천천히. 어차피 금방 갈 것 같아, 캠핑장까지. 아, 이런 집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 요정 같은 집도 있고, 요정 같은 집도 있고. 아, 아니 그제랑 어제랑 그 1400m 이에서 계속 피오를 계속 보고 왔더니, 아, 이제 그냥 그런 것도 하고 가고 있어 지금. 근데 날씨가 오늘 완전히 죽여주네. 날씨가 가을 날씨 같습니다. 이날 진짜 가을 날씨 같습니다.
일반
도로보다 이런 시골길이 좋은 것 같아. 야, 좋다. 아, 좋습니다. 아, 잠깐.
But if you go there and you see the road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all the way down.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This way, can I bicycle?
Yeah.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ou can driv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Yeah.
Thank you very much. Have a good day. 포인트 같습니다. 주차장이고 사람들이 많네. 여기도 무슨 국립공원. 여기가 노르웨이 피오르드 세계유산공원, 발디레스 자연문화공원, 하르당에르 바다 국립공원. 삼각형 있으면 딱 중간이야. <laughs> 어디로 가든 다 국립공원이야. <laughs> 알겠습니다. 몇 킬로냐 지금? 62km 왔는데 엄청 내려온 것 같은데 아직도 멀었어. 내려가려면. <laughs> 아직도 멀었습니다. 내려가려면. 야, 15km, 15km 7%. 계속 내려가야 돼. 계속 내려가야 돼. 계속 내려가야 됩니다. 아, 근데 약간 추웠는데 지금은 따뜻합니다. 등이 따뜻해. 바람은 차가워도 햇빛이 오니까 등이 따뜻합니다 지금. 야, 날씨가 좋으니까. 아, 자전거 도로로 돌아왔습니다. 어우, 자전거 도로 만들면서 저 도로는 못 가게, 자전거 못 가게 표시되어 있네, 오른쪽에. 아, 그냥 자전거 도로야 여기는. 자전거 도로 아니면 농지로 쓰겠지. 아, 터널 나오나? 그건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못 가게 만들어놨어. 못 가게 표시되어 있어. 자전거 못 가게. 윈도우 그림 같습니다. <laughs> 5시 반입니다. 5시 반. 9km 남았습니다. 9km. 계속 내리막길은 아니지만 잘 가고 있습니다.
와가지고 캠핑장 있길래 잠깐 왔는데 리셉션이 안 열었네. 그냥 원래 가려던 캠핑장 가겠습니다. 스웨덴, 노르웨이, 독일, 프랑스인가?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제발. 아, 여기네. 텐트도 필 수 있겠지? 약간 그런 카라반만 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여긴가? 아, 여기네. 아, 리셉션. 여기도 문 닫았나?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도 문 닫았나? 아, 열었다. 열었습니다. 오케이. 아따, 할아버지 겁나 프리하네. 아니 근데 이상하게 여기 카드가 결제 안 됩니다. 그래서 내일 다시 한번 하자고 하고 아무 데나 가서 자라고. <laughs> 아무 데나 가서 자고 <laughs> 화장실도 안 가르쳐주네. <laughs> 아무것도 안 가르쳐주고 그냥 <laughs> 아무 데나 텐트 피고 자라고 그냥. <laughs> 사람이 없나봐. 확실히 사람이 없습니다. 저 햇빛 드는 데 또 해야지. 밥 먹고 정비하려고. 밥부터 먹어야겠어. <laughs> 후후후후. 잘 먹겠습니다. 먹자. 솔직히 돈이나 다 떠나서 라면이 제일 맛있어. 라면이. 빨리 정비하고 빨리 들어가야겠습니다. 오, 해지니까 바로 추워지네. 라면 먹어도. 빨리 설거지하고 오겠습니다. 오케이. 아, 양치했고 세수 간단하게 했고, 오슬로 숙소 예약하고 유튜브 좀 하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자야겠다. 카메라는 엄청 밝게 보이네. 카메라가 훨씬 더 밝게 보입니다. 눈으로 보는 것보다. 자겠습니다. 오케이. 붉은 노을이 하얗게 보이네. 오케이.